안녕하세요. 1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설 연휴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아무튼 설 연휴 잘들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연휴에 또 원기 충전하시고 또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고향 가시는 분들 다시 한번 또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요. 미 3대 지수 어제 모두 급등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1.65%대, 그리고 나스닥 3.1%대, S&P 500 또한 2.43%대에서 미 3대 지수 모두 급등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 애플의 호실적 때문이었습니다. 애플이 상당히 좋은 실적을 내놓는 바람에 기술주 중심의 일단 나스닥 많이 급등했고요. 다른 빅테크주도 같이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반면 또 유럽 증시는 대부분 하락했는데요. 1%대 하락했습니다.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벨기에 마찬가지 1%대 하락했고요. 유럽 증시 쪽 하락 이유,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발, 아직 약간 전쟁 우려, 그 부분 때문이고요. 깜짝 실적 애플, 7%대 주가가 급등 마감이 되었습니다. 해서 뉴욕 증시, 나스닥 중심의 뉴욕 증시가 3%대 급등 마감했고요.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일단 애플의 호실적 때문이었습니다. 지지부진하던 지수들이 올해 들어 가장 좋은 성적을 낸 가운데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이러면 3월 금리 인상 시작과 연내 양적 긴축을 예고하여 시장을 짓눌렀음에도 빅테크 기업의 호실적이 투자 심리를 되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플의 호실적 때문이었고요. 하지만 그동안 시장을 압박했던 연준의 긴축 공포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분석 속에서 당분간 변동성이 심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연준이 주로 참고하는 것으로 알려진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가 지난해 12월 40년 만에 최대폭인 5.8% 급등한 것도 당초 예상보다 강도 높은 금리 인상이 이뤄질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소 그저 금리 인상 4회 인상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상으로도 계속 지금 이슈 할 수 있다라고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고요. 잠깐 말씀드린 대로 연준 올해 7차례 금리 인상 전망한다고 합니다. 약간 뱅크 오브 아메리카 쪽에서 전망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남은 7차례 FOMC에서 매번 인상할 것이다 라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전망을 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위원회가 올해 7차례 금리를 올릴 것이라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전망을 했습니다. 아무튼 최소 4회 부분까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7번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7번 금리 인상. 아무튼 뭐 최소 4번이고 7번, 8번 아무튼 뭐 계속 좀 많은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모건 스탠리와 에버코어도 5차례 인상 일단 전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말 그대로 금리 인상 이슈가 계속 조금 생겨날 것 같고요. 네, 금일 설 연휴 첫날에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또 최다 기록했습니다. 17,500명대에서 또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일단 위중증 환자는 288명, 사망자 수는 34명으로 치명률은 0.3%대라고 하는데요. 오미크론 영향으로 코로나 확진자 수는 급증을 하고 있지만 위중증 환자, 사망자 수는 계속 지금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그나마 다행이죠, 그죠? 아무튼 계속 또 몇만 명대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네. 다음 주 증시 전망 2600 턱걸이한 코스피, 미국의 긴축 기조 누그러져야 반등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LG에너지솔루션도 또 한 몫을 했죠. 네, 코스피 하락에 미 긴축 공포에 14개월 전으로 돌아간 코스피, 거기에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갈등, 그리고 고유가 부분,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상장 부분으로 코스피 지수 하단 2450까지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상장됨으로 해서 인해서 PBR 자체가 또 PBR 1배 수준 자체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상장되기 전에는 제가 알기로 2700 전후 정도라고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2400, 2500선까지 그 수준이 또 약간 PBR 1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어저께 우리 뭐 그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에 아무튼 좀 많이 상승을 했던 상황이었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뭐 조금 더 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상황도 있고, 또 반대로 설 연휴 이후에는 국내 증시가 조금 활력을 찾을 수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도 있고요. 활력을 찾기 어려울 것이다. 반면 또 활기를 조금 더 찾을 수 있다. 물론 의견은 서로 다 다른 부분이고요. LG에너지솔루션 지수에 반영되면서 코스피 하단을 좀 더 열어야 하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LG에너지솔루션 상장으로 낮아질 코스피 장부가를 고려하면 후행 추정 주가 순자산 비율 PBR 1배에 해당하는 구간이 대략 2450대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소개시켜드린 또 이경민 연구원 이야기 상으로는 그죠? 2600 잠깐 깰 수도 있다. 깨졌을 때가 뭐 저가 매수 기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지금 뭐 최대 뭐 2800선까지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되돌림 현상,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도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아까 보셨던 미국의 양적 긴축, 금리 인상 뭐 7번, 최소 뭐 5번 이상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전체적인 부분은 일단은 장은 뭐 반등 수준은 보일 수 있겠지만, 네, 그래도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코로나 완치자 네, 87.2%가 지금 후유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 1년 반 넘게 후유증 자체가 지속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됐다 완치된 사람은 61만 명 정도입니다. 완치자들이 후유증을 겪는지 조사한 정부 연구용역 보고서를 저희가 입수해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많은 사람이 긴 시간 동안 후유증에 시달린 걸로 나타났습니다. 정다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4월 코로나에 걸렸다가 완치 판정을 받은 40대 김모 씨. 퇴원 후 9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휴직 상태입니다.
전신 통증이랑 열감 때문에 직장에 나가서 일할 정도의 그 몸이 전혀 안 되고 이제 상체가 뜨겁고 하체는 차가워요. 지금도 더워가지고 반팔 입고 있거든요. 위에는 덥고 밑에는 춥고요.
어디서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알 수 없어 이 병원 저 병원을 돌아야 했습니다.
어느 과를 가야 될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계속 돌고 돌아서 신경과랑 정형외과 협진을 해서 혈관 초음파를 찍어가지고 이제 피가 역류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김 씨는 자신의 증세를 코로나19 후유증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이 정부 의뢰를 받아 코로나19 완치자 47명을 길게는 2년까지 관찰 조사했습니다. 완치 1년 뒤 한 번이라도 후유증을 경험한 사람이 87%나 됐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이 후유증을 겪은 겁니다. 피로감이 57.4%로 가장 많았고 운동 시 호흡곤란 40.4%, 탈모 38.3%, 또 가래 21.3% 순이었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30대 이하는 주로 피로감을, 또 40, 50대는 피로감과 함께 호흡기 증상과 탈모를, 60대 이상은 호흡기 관련 후유증이 많았습니다. 폐기능은 퇴원 직후 정상치의 58%까지 떨어졌는데 완치 1년 뒤엔 대부분 정상치에 가깝게 회복됐습니다. 하지만 폐가 굳는 폐섬유화는 완치 2년 뒤에도 검사 대상 34명 중 7명에게서 발견됐습니다. 격리 치료 중 느낀 우울감은 완치 후 대부분 사라졌지만 코로나19를 떠올릴 때마다 정신적 고통을 겪는 현상, 즉 외상 후 스트레스는 퇴원 후 시간이 지날수록 경험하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SBS 정다은입니다.
네, 아무튼 네, 코로나 확진자 87.2%가 후유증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현재 그죠? 다행히 지금 현재는 오미크론이 대세 부분이라서 뭐 경증 수준이라고 하니까 네, 후유증이 좀 없기를 바래 봅니다. 아무튼 설 연휴 네, 첫날 일단 잘들 뭐 고향도 잘 다녀오시고 네, 가족 모임도 잘 하시고요. 일단 많이 좀 좋은 음식 많이 네, 드셔서 원기 충전하시고 일단 건강부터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다들 네, 설 연휴 다시 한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